안녕하세요. 오늘은 어플리케이션 추천으로 돌아왔습니다. 해외여행을 준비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어플리케이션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비브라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 하나면 여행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브는 여행의 시작부터 끝까지 여러분을 도와줄 올인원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전혀 복잡하지 않고 쉽고 빠르게 어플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니 여행을 많이 가는 저로서는 아주 기대가 되었습니다. 비브는 어플 사용에 추가 비용, 멤버십 등 비용 걱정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료로 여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브에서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테마, 원하는 여행지에 대한 쇼츠를 자동으로 추천해줍니다. 마치 개인 맞춤형 여행 가이드와도 같은 셈입니다. 저는 이번 시월 도쿄 여행을 갈 예정이기 때문에 도쿄를 검색해보았습니다. 아주 많은 정보들과 쇼츠가 노출이 되고 무엇보다 편리한 건 북마크 기능이었습니다. 지도를 바로 볼 수 있고 그 주변에 다른 추천 장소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사용자들이 공유한 꿀팁까지 볼 수 있으니 무조건 저장. 저처럼 계획 짜서 여행하는 제이에게도 계획을 어떻게 짤지 막막한 피에게도 아주 유용한 어플입니다. 북마크를 해두면 자신의 계정에서 장소들을 모아볼 수 있어서 가장 편리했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국내 여행, 동남아 지역의 맛집과 숙소 정보까지 볼 수 있으니 하나의 어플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월부터 예약 기능도 추가 곧 떠날 도쿄 여행에서부터 이 어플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은 다른 광고들도 너무 많고 불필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오는데 비브에서 도쿄를 검색해서 보니 내가 필요한 정보만 모아서 볼 수 있고 거기서 저만의 북마크를 이용할 수 있는 점도 가장 좋았습니다. 나름 팔 년차 여행 블로그인데 비브에서 쇼츠를 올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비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되면 영상으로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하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여행 어플이 많긴 하지만 정작 요즘 트렌드에 맞는 정보들은 얻기 어려웠는데 실제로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다들 여행 전, 여행 중, 여행 후에도 비브를 사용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